이 땅에는 신체적, 정신적 장애를 갖고 살아가는 분들이 많습니다. 일상생활이나 사회생활에서 상당한 제약을 받고 계시니 그 고통과 불편을 어찌 다 말로 할 수 있겠습니까? 장애인 여러분들께 알려드립니다. 여러분들의 장애를 인간의 의료기술로 고쳐주지 못하는 한계가 있으니 위로를 드립니다. 그러나 곧 다시 오실 그리스도 예수를 믿으십시오. 그분께서는 여러분들에게 예수님처럼 늙지도 않고 병들지도 않는 영원한 부활의 몸을 입혀주실 것입니다. 부활의 몸은 피곤하지 않고 병들지 않고 죽지도 않는 완전한 몸입니다. 예수님께서 오실 때 하늘에 속한 몸을 주실 것이니 그리스도 예수를 여러분의 구주로 믿고 희망을 갖고 살아가십시오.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닦아내시며 다시는 사망이나 슬픔이나 울부짖음이 없고 고통 또한 없으리니 이는 이전 것들은 다 사라져버렸습니다.